안녕하세요. 쥬다육입니다. 아, 오늘은 농원에서 다육 아가들은 어떻게 지금 여름을 나고 있는지 한번 구경시켜 봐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분위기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봄에 그 붉고 아름답던 아가들이 색깔들이 많이 빠졌죠. 그래도 하나이들 하나이들 뭐 또 예쁜 아가들도 있지만 어, 색감들은 다 빠졌습니다. 색감이 빠지는 게 지금 계절에는 어, 정상입니다. 아주 묵었는 아이들은 또 색감이 남아있는 아이들도 있지만 어, 전체적으로 한번 보세요. 다 색감들이 좀 빠졌죠. 그죠? 그러니까 어, 지금 계절에 농원의 풍경은 어떤지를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어, 영상을 찍는데요. 또 쪼꼬미 아가들, 작은 아이들 모습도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여기 보이시는 아가들 구경 한번 해보세요. 여기 아가들은 원래 이거 한 포트에 천 원씩 하던 건데 어, 일곱 포트에 앉아 오천 원씩에 이렇게 우리가 판매하던 아가들이에요. 제가 오늘 안내드리고 얘기 드리고 싶은 아이들은 어, 환경에 따라서 아가들의 모습이 이렇게 달라진다 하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요. 여기는 어, 제가 다니는 대구 성암 다육농원은 이렇게 노지에서 바로 아가들을 키운답니다. 위에 이렇게 차광막을 해놔 놓고 어, 비닐하우스를 한 겹 해놨는데 어, 가쪽은 완전히 통풍이 다 되도록 이렇게 보세요. 환경이 되어 있죠. 그랬더니 어, 아가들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이 아이 한번 보세요. 얼마나 단단한지 한번 보세요. 얘는 로우 같은데 이렇게 아가들이 어, 단단하게 앉아 이렇게 유지되어 있습니다. 얘 연봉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보세요. 하엽이 치면서 목대가 형성되어 있죠. 앉아 어, 봄 동안 아주 어, 이제 도매 농장에서 나올 때는 어, 얘들이 조금 어, 허약하고 무르던 아이였어요. 그런데 여기 와서 어, 통풍도 잘 되고 이런 좋은 환경에서 자라니까 아가들이 얼마나 야물어졌는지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죠? 그죠? 그러니까 제가 오늘 안내 드리는 거는 어, 다른 것이 아니고 환경에 따라서 아가들의 모습이 이렇게 달라지는다는 것을 한번 보여주고 싶어서 영상을 제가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얘는 누다인데요. 정말 예전에 그 어리고 연약한 누다는 어디 가고 이렇게 실한 아이가 되었네요. 보니까 여기도 한번 보세요. 아유, 얘도 정말 어, 얘는 시크릿, 시크릿입니다. 얘도 엄청 묵었네요. 보니까 예쁜 모습입니다. 어, 제가 어, 여름에는 가장 중요한 것이 통풍이라는 말씀을 많이 드렸거든요. 그래서 이제 농원의 아가들을 보여드리면서 통풍의 중요성이 얼마나 중요하다 하는 것을 제가 이제 여러분한테 한번 눈으로 보여드리려고, 이런 아이들은 다 예전에 일곱 포트에 오천 원에 팔던 그런 아이들이에요. 그런데 이제 남아있는 아이들이죠. 그런데 아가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이런 아이들은 엄청 달구어져 가지고 건강한 모습이죠. 그죠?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여드린답니다. 어, 집에서 여름 나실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어, 통풍에 신경을 써야만이 아가들이 건강하고 어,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것을 아시고, 어, 여기 농원에서 아가들 키우는 것을 보시고 어, 이제 여러분들도 어, 통풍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선풍기도 돌리고 아무래도 아가들을 더 많이 건강하게 할 수 있도록 하시는 게 여름 나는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어, 여기 광경들을 이렇게 제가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여기 아이 보세요. 이 아이도 이렇게 어, 피어리스 한번 보세요. 어, 건강해졌죠. 그죠? 그래서 어, 이렇게 아가들을 키울 때는 통풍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어, 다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열 번, 스무 번 말씀드려도 부족하지 않는 얘기예요. 여러분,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다육생활 되세요. 농원에서 이렇게 제가 아가들 보여드리면서 여름 나는 것을 한번 구경시켜 봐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